사실 저희가 도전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워낙 강팀, 그래도 저희보다 높은 수준에 있는 선수들이랑 하다 보니까 좀 밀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.
우선 <laughs> 너무 힘들었고요. <laughs> 당연한 뭐 얘기지만 뭐 지금 현역으로 지금 뛰고 있는 선수들한테 저희가 일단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뜻깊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 힘들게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공들여서 올라온 만큼 저희가 후회 없이 한 경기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7번 정현우, 9번 하지만 전반전 시작되겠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경기 3분 아침까지 전반전 경기를 마치겠습니다.
일단은 저희가 작년에도 2년 연속 지금 그 코리안컵에 지금 참가를 했는데, 저희가 작년 경주 한수원 K3 팀과 했을 때는 저희가 좀 수비적으로 하고 이런 거를 요청을 했었는데, 이번에는 그냥 우리 거 한번 해보고 재밌게 추억 쌓는다 생각하고 재밌게 즐기다 가자고 요청을 했었습니다. 이번에는 차분하게 패스를 하면서 경기를 진행해보자고 했는데 그 부분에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모든 아마추어 선수들이 똑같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선수를 했던 선수들도 못 뛰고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대회거든요. 근데 이게 아마추어 리그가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좋았고, 그거에 저희가 나올 수 있어서 너무나 큰 동호회 축구인 리그 아마추어 리그에서는 제일 큰 도전의 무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희가 이제 비록 전체 선출로 구성된 건 아니고요. 이제 비선출로 또 구성된 선수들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새로운 또 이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, 그리고 선출들에게는 또 이제 저희가 축구를 했을 때 그런 감정을 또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.
사실 이렇게 FA컵 나오는 게 제일 가장 큰 목표고, 저희가 전라북도에서 운동을 하고 있지만 이제 다른 강팀들도 만나서 저희는 계속 저희의 목표는 계속 이렇게 FA컵에 참여할 수 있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.
저희는 당연히 K5 왕중왕전 우승과 코리안컵에서 1승을 하는 게 일단 저희의 큰 목표입니다.